주차장이 생각보다 협소합니다. 주말에는 아주 그 주차 전쟁이 심할 것 같습니다. 주차장에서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올라오면 어, 거림 탐방센터 가는 곳이 나옵니다. 등산로는 왼쪽으로 가죠. 유명한 거림 탐방지원센터입니다. 이쪽 거림은 원래 그 거림 계곡에서 따온 말이죠. 거대한 수풀로 이루어진 계곡, 어, 거기에서 이제 거림인데요. 어, 여기가 반달 가슴곰이 비교적 자주 출몰하는 곳이라고 하죠. 어, 이런 데는 혼자 다니면 위험합니다. 항상 두 분 이상 같이 다니셔야 됩니다. 자, 여기 막 그 길이 편하다고 하는데, 어, 다른 코스에 비해 편하다 이야기죠. 어, 그래도 평지는 아닙니다. 어, 약간의, 어, 계속 경사가 있는 오르막입니다. 거림 주차장에서 일 점 삼 킬로미터를 왔고 세석 대피소까지는 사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 어, 저는 여기까지 한 삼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거림에서 이 점 사를 왔고 세석 대피소까지는 삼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 어, 정말로 먼 거리입니다. 천팔교입니다. 어, 백팔 번내 할 때 백팔 교는 있어도 천팔은 생소하죠. 근데 여기가, 어, 해발이 약 한 천팔 미터 정도 된답니다. 저 순토로는 천이십 정도 나오는데 어쨌든 그 천팔교 해발 고도에서 따온 이름입니다.
거림 세석 구간에 아주 유명한 어, 북해도교가 드디어 어, 나왔습니다. 어, 겨울의 추위가 일본의 그 홋카이도만큼 추운 곳이라고 해서 여기를 북해도교라고 합니다. 이야, 드디어 북해도교입니다. 어, 바람이 아주 세게 불어오는데요. 여기가 어, 절반쯤 온답니다. 어, 세석 대피소까지. 자, 그 북해도교에서 살짝 올라오면 이정표가 있는데요. 거림에서 삼 점 이 킬로미터를 왔고 세석 대피소까지는 이 점 팔 킬로미터인데요. 자, 여기서부터는 그 상당히 힘든 구간들이 나옵니다. 영상으로 표현되지는 않습니다만 참 무지막지한 깔딱입니다. 어, 상당히 힘든 구간입니다. 저는 오늘 연화 선경을 보기 위해 지리산에 왔습니다. 제가 출발한 곳은 거림 탐방지원센터입니다. 자, 여기서 세석 대피소까지가 육 킬로미터입니다. 자, 연화선경은 지리산 주능선 세석 대피소에서 촛대봉을 거쳐서 연화봉까지 약 이 점 육 킬로미터 구간을 연화선경이라고 합니다. 자, 편도 팔 점 육 킬로미터가 되죠. 왕복 십칠 점 이 킬로미터. 결코 만만한 거리가 아닙니다. 어, 제가 그 인천에서 출발하는 바람에, 어, 지금 너무 늦게 그 산행을 시작해 가지고, 어, 부지런히, 어, 영상에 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또 한번 그 올라 보겠습니다. 무지막지한 이렇게 깔딱 구간도 있습니다. 세석 대피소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은 지점에서 이제 세석교가 나오네요. 야, 멀긴 멉니다. 어, 특히 그 주변에 별다른 조망이 없어 가지고 이 육 킬로미터가 상당히 길게 느껴집니다.
여기가 해발 천사백오십 정도 되는데요. 아주 그 계곡물이 거의 콸콸 흐릅니다. 아주 수원이 풍부하네요. 해발 천오백 가까이 오니까 고사목들이 많습니다. 세석 대피소는 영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어, 청학동으로 갈 수도 있네요. 구상나무입니다. 세석 대피소입니다. 어, 아주 조용히 올라오다가 여기는 완전히 시끄럽네요.
조리하러 갑시다. 어, 나랑 비슷하다. 나 왜 조리해?
아니야, 편집,
나 학습조야. 편집할 거야.
편집 뭐 그게 어려운 일이야.
어려운 일이지.
임시, 임시 식수대인데, 어, 이렇게 검사 결과 먹어도 되는 물입니다.
장터목 대피소 방향으로 가시면 됩니다. 세석평전입니다. 해발 천오백 미터 어, 지점인데요. 어, 남한에서는 가장 높은 고위평탄면입니다. 고위평탄면은 어, 평지가 솟아오른 거죠. 어, 그런데 저기 제석평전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는 고위평탄면이 아니고 어, 천구백오십 년대 그 자유당 부정부패한 사람들이 그 부정벌목하고 걸릴까봐 불질러서 그렇게 된답니다. 자, 여기도 한때는 야영객들이 산림을 거의 훼손시켰죠. 지금 그 국공에서 아주 잘, 어, 산림을 회복시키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한 세대 것이 아니죠. 어, 영원해야 됩니다. 아주 이 아름다운 게, 어, 잘 보존되기를 바라고, 또 특히 여기는 그 이데올로기의 아픔이, 어, 서며 있는 그런 곳이죠. 어, 문순태의 소설 그 철쭉제의 주요 배경이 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장터목 대피소 쪽으로 가면 됩니다. 어, 저는 그 거림 탐방 지원센터에서, 어, 세석 대피소까지, 어, 국립공원 권장 시간이 있죠. 세 시간 오십 분. 근데 저는 다섯 시간 가까이 걸렸습니다. 저는 그 참고하시지 말고, 어, 국립공원 기준으로 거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삼십 정도 하시면 됩니다.
Summer in the hills, those hazy days I do remember. We were running still, had the whole world at our feet, watching seasons change.
눈앞에 바로 반야봉입니다.
Our roads were lined with adventure.
우와, 이 전망대까지, 어, 유튜브 님들께서 잘못 좀 소개하는데 세석평전 바로 옆이 아니고, 어, 천천히 한 삼십 분을 올라와야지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것처럼 설명하신 분들이 있는데, 어, 세석대피소에서 좀 한참 올라와야 됩니다.
지리산 천왕봉이 바로 눈앞에 보입니다. 와, 이야. 이게 그 우리 눈에 일반 시야로 보이는 천왕봉의 모습입니다. 여기는 촛대봉이고 해발 천칠백삼 미터입니다. 그렇죠. 세석 대피소에서 영 점 칠 킬로미터를 왔습니다. 천왕봉까지는 사 점 사 킬로미터네요. 자, 이 촛대봉 쪽입니다. 세석 대피소에서 일 점 사 킬로미터를 왔고 장터목 대피소는 이 점 영 남았습니다. 쭉 지리산 주능선이 이어지면서 저 멀리 반야봉이 보이고 반야봉 왼쪽 끝으로 뾰족한 게 노고단입니다. 세석 대피소에서 이 점 일 킬로미터를 왔고 장터목 대피소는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연하선경의 하이라이트 구간이죠. 어, 이곳까지 오려면, 어, 세석평전에서, 어, 이 점 이 킬로미터를 와야 됩니다. 어, 뒤에가 연하봉이고 뒤쪽으로 지리산 천왕봉이 보입니다. 촛대봉 넘어, 어, 주능선을 타고 저 뒤에 반야봉까지 이어지는 주능선입니다. 자, 반야봉 그 왼쪽 끝단에 노고단이 보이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귀여워라. 어디 그가 없는데. 음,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laughs> 안녕하세요. 산들바람 셰르파 희열입니다. 어, 제가 일몰 시간에 쫓겨서 연하선경에 대한 브리핑을 못했는데요. 자, 연하선경은 지리산 준원선 종주를 하시는 분들께 매우 특별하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 성중 종주만 하더라도 삼십사 킬로미터죠. 그 머나먼 여정에서 세석평전에서 연화봉까지, 특히 그 촛대봉에 오르면, 어, 천왕봉이 바로 눈앞에 다가오죠. 뒤돌아보면 반야봉, 그리고 자신이 걸어온 길이 한눈에 보이죠. 어, 그 모습은 직접 종주를 안 해보신 분들께는 상상조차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운무가 펼쳐져 있고 또 그 시간에 왼쪽에 노을까지 이렇게 함께 한다면 이것은 속세가 아니라 신선이 사는 곳, 반드시 그렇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다만 저처럼 연하선경만 가기엔 너무 멀어요. 그래서, 어, 저는 늘 그 일반인들께 등산을 소개하는 그런 측면이기 때문에, 어, 조금만 더 가시면 연하선경에서 장터목 대피소가 나옵니다. 장터목 대피소에서 일 박을 하시고 그리고 천왕봉에 오르셨다가 중산리 코스로 내려오신다면 아마 인생 최대의, 에, 등산 추억을 남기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제가 구독자가 이렇게 천 분이 넘으, 넘었는데요. 어, 한 분 한 분께 너무너무 감사하게, 어, 생각합니다. 어, 이렇게 기쁠 줄은 몰랐어요. 예. 우선 그 조성희 등산님, 그리고 상수연님, 그리고 나그네 꿈님, 오담티비님, 이런 분들은 저에게 멘토 같은 분이죠. 그리고 젊은 유튜브 방구석 진우님, 그리고, 어, 충청도 머시매님, 그리고 이순미님, 이런 분들 앞으로 크게 되실 분들이죠. 어, 그 외에도 스테파네트님, 그리고 시골 친구 김정자, 어, 그리고 칼부스님, 절로무지개님, 그리고 오늘도 여행길님, 쇠남도님, 톰과 여행님, 아, 이루 그 한 분 한 분 다 떠올려야 되는데 막상 원고 없이 가니까, 예, 어, 여기 그 언급 못해드린 분 한 분께도 다, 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 저는, 어, 건강을 위해서 시작을 했는데 이왕 시작한 거 더 열심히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더욱 건강하시고 더욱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